주식 투자가 부동산보다는 더 우위에 있는 투자 대상이지 않을까.
국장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시선 중에 또 하나가 금융투자소득세인 것 같은데요.
네. 저는 크게 영향 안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대체 거래소 ATS 하는데요. 그것 때문에 이제 뭐 주식 그 개장 시간이 뭐 12시간 정도로 이렇게 늘어날 수 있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주식 시장에 미칠 영향이 있을까요?
저는 큰 영향 안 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냥 주식시장 열리는 시간이 길어졌을 뿐이지 기업 가치에는 그게 영향을 주지는 않잖아요.
네, 네,
하루에 1시간만 개장하는 거하고 하루에 20시간 개장하는 거하고 본질적으로 차이가 없기 때문에 큰 영향을 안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 곧 이제 미국 대선이잖아요. 근데 지금 이제 트럼프가 우세하다는 이야기가 많은데, 이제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아무래도 방위비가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네.
그게 우리나라 주식 시장에 미칠 영향은 어떨지, 혹시 그거에 따라서 이제 어떤 아이디어를 생각할 수 있는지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다시 되든 아니면 트럼프 대통령이 되든 우리나라 주식시장에는 그렇게 큰 영향을 안 줄 거라고 생각, 뭐 누가 되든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16년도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면 어떻게 된다 저떻게 된다 우려가 굉장히 많았지만 막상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주식시장은 굉장히 그때부터 올라갔잖아요. 그 얘기는 시장에서 생각하는 우려들이 실제로 주식시장 움직임하고 크게 관련이 없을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생각해서 크게 영향 안 준다고 생각합니다. 네.
요새 뭐 박스피 해가지고 계속 주가가 국장이 이제 박스권을 못 벗어나고 있는데, 그래서 뭐 다들 막 해외 미국 주식으로 넘어가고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국장 탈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이제 향후 1년 안에 수익률이 어떻게 될 거다 이런 거를 말하는 건 아니고 한 4, 5년 정도 놓고 봤을 때 결코 미국 주식시장 전체 수익률 대비해서 한국에서 머물러 있어 가지고 낼 수 있는 수익률이 한국 주식시장이 불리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약간 느낌이 2003년에서 5년 같은 그 사이에 어디쯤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제가 기억나는 게 2004년 12월에서 2005년 1월 달에 일본의 회사에서 이제 출장을 갔다 온 적이 있는데, 그때부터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중소형 기업들이 크게 올라가기 시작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지금이 그때랑 좀 비슷한 면들이 있지 않나.
음.
valuation을 봐도 그렇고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들이 워낙 많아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이 그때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때는 금리 수준이 굉장히 낮았고 지금은 또 저점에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라서 경제적인 이벤트 같은 게 벌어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하지만 전반적으로 대형주에 비해서 중소형 기업들은 저평가되어 있는 회사들이 꽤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1년 놓고 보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측이 좀 어렵지만 4년, 5년 놓고 보면 한국 주식시장에서 투자했을 때 크게 후회할 것 같지 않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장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시선 중에 또 하나가 금융투자소득세인 것 같은데요.
네.
만약에 금융투자소득세가 유예되거나 폐지되지 않고 정말 시행되면은 이게 우리나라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요?
네. 저는 크게 영향 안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기업들이 좋아지면 세금에 불평하는 사람들도 결국 거기에서 투자 기회가 생기기 때문에 투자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세금이 뜬 안 붙든 우리나라 회사들이 얼마나 저평가돼 있느냐 아니면은 이익이 얼마나 좋아지느냐 거기에 달려 있지, 그 세금이 부과되고 안 부과되고는 단기적으로는 물론 영향을 줄 수 있겠지만 장기적으로는 큰 영향을 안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런 말 하면 조금 욕먹을 것 같은데, 예, 저는 본질적으로는 크게 영향을 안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네네. 가치 투자자다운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니고 그냥 세금 문제가 단기적으로는 영향 줄 수도 있지만 기업 가치에 본질적으로 뭐 큰 영향을 안 주기 때문에, 그리고 한국 주식시장을 이제 비하하는 그런 얘기들 제가 보면은 그런 생각이 나요.
네.
2019년도에 현대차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비관적이었거든요.
아, 기억납니다.
네네.
네, 네.
그래서 현대차하고 기아차가 망할 것처럼 얘기를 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그 당시에 현대차나 기아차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었는데, 왜냐하면 회사 IR 자료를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회사가 준비하고 있는 걸 보면은 그 당시에도 전기차나 이런 미래 성장 동력에 대해서 회사가 나름대로 굉장히 많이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일시적으로 경기 사이클상 현대차나 기아차가 어려운 시기였을 뿐이지 그게 지속적으로 그런 상태가 유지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제네시스 같은 브랜드를 봐도 차를 굉장히 잘 만들고 있었고, 그 브랜드 가치가 어떤 계기가 되면 빠르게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네, 네. 그때 이제 제 기억에 이제 GV80이 나왔을 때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
네,
제가 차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GV80을 시승을 해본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네,
차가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시승을 해보고 나서 현대차 너무 싸다 싶어가지고 현대차 올라갈 거라고 판단돼서 저는 그때 조금 샀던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리고 2021년 여름에 어떤 얘기가 있었냐면, 그 당시에 이제 한국 주식시장이 모처럼 한 1년 반 동안 수익률이 굉장히 좋았어요. 코로나 저점부터 시작해서 2021년 고점 수준까지 수익률이 전 세계에서 가장 좋았어요.
네.
그때 어떤 얘기들 많이 했냐면은 우리나라 회사들 펀더멘탈이 완전 달라졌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한국의 기업들의 특성상 경기가 불황이 왔다가 회복되는 국면에 원달러 환율도 높고 그 다음에 유가도 낮고, 그럼 교육 접근이 좋아서 회사들이 이익이 빠르게 좋아지는 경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경기 활황세가 오랫동안 지속되면 그 끝 무렵, 그러니까 경기 불황이 오기 전에는 우리나라 회사들이 굉장히 좀 재고순환 사이클로 봐도 불리한 상황에 있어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 때문에 더 안 좋아지는 경향이 있고, 그다음에 좋아지는 초입 국면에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 때문에 좋아지는 그런 게 있는데, 굉장히 짧은 시각으로 봐야 되는 그런 일들을 사람들은 그게 마치 오래 지속될 추세로 생각을 하고 판단하고 얘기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주식시장에 대해서 비관적인 그런 얘기들을 보면 그게 정말 그렇게 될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히려 더 긍정적으로 봐도 되지 않을까 저는. 예. 그리고 우리나라 주식시장이나 우리나라 산업 구조나 아니면 우리나라 경제 구조나 뭐 이런 거를 잘 이해하고 있으면 쉽게 그런 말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투자, 그 중에서도 이제 아파트 투자랑 비교를 했을 때 주식 투자는 어떤 차이가 있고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는 세 가지 레버리지가 작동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기업단에서 두 가지 레버리지가 작동하고 있고, 그 다음에 valuation 측면에서 또 한 가지 레버리지가 발생하는데, 예를 들면은 이제 기업에서는 부채를 사용하잖아요, 기업들이. 그래서 거기에 재무 레버리지라는 게 발생합니다.
예.
그 다음에 매출이 일정 수준을 넘어서면은 비용이 거기에 비례해서 늘어나지 않는 그런 구간들이 있거든요, 기업별로.
영업력.
그러면은 매출이 예를 들어서 0에서 100으로 갈 때하고 100에서 200 갈 때 그때 영업이익이 증가하는 속도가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걸 영업 레버리지 효과라고 하는데, 거기서 또 레버리지가 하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쉽게 말해서 PER이 확장되냐 아니면은 줄어드냐. PER이 뭐 예를 들면 어떤 회사들은 5배에서 15배가 될 수도 있고, 15배 되던 기업이 5배로 줄어들 수도 있고, 그 회사에 대한 아니면 산업에 대한 투자자들의 선호에 따라서 PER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잖아요. 거기서 또 레버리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세 가지 레버리지가 작동하기 때문에 제대로 선별한다 그러면 주식 투자가 제일 유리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반면에 부동산은 주식보다는 변동성이 적잖아요, 상대적으로.
네, 네.
주식 투자할 때는 외부에서 돈을 빌려서 투자하면 망하는 지름길인데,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부채를 일으켜도 부채를 일으키는 게 더 유리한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래서 입지가 좋은데 그 다음에 좀 저평가돼 있는데 투자를 하면 장기적으로 주식시장하고 좀 비슷한 효과를 낼 수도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모로 봤을 때 주식 투자가 부동산보다는 더 우위에 있는 투자 대상이지 않는가 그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이 방송을 듣는 사회초년생들한테 집을 사고 주식 투자를 할까요? 아니면 주식 투자만 할까요? 그런 질문이 있을 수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변을 해주시고 싶으세요?
저는 주식 투자에 자신이 이제 굉장히 잘한다라는 확신이 들고 또 실제로 잘한다면 집은 조금 늦게 사고 주식 위주로 투자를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일정 부분 자산이 생기면 적당한 시점에 아파트를 집을 한 채 마련하는 거는 필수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어, 어, 네,
그리고 지난 한 4, 50년간 우리나라 아파트 시장의 그 추이를 보면 되게 재밌는 특성이 있는데, 한 7, 8년 정도 상승한 다음에 가격 조정이 됐든 아니면 기간 조정이 됐든 조정되는 그런 기간이 있거든요. 1960년대에도 그랬고 70년대에도 그랬고 80년대에도 그랬고 90년, 2000년, 2010년, 그리고 가장 최근까지도 그랬거든요. 그래서 지난 14년 정도부터 21년까지 한 8년 정도 상승장이었잖아요.
네,
아파트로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제 생각에는 몇 년이라고 나눌 수는 없지만 한 7년에서 한 9년 정도 앞으로 기간 동안은, 지금 한 1, 2년 정도 지났으니까 한 6년에서 한 8년 정도는 그렇게 대세 상승이 이기는 쉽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보통 아파트 시장이 대세 상승을 할 때는 어떤 전조 현상들이 있었냐면 전세 가격이 올라가거든요. 전세 가격이 이제 어느 정도 올라가게 되면 그때부터 매매 가격을 밀어 올리거든요. 그게 아마 다음 대세 상승장에도 그런 현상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전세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는 또 지역, 서울이면 서울, 강남이면 강남에 사는 사람들의 평균 임금이 올라가면 전세 가격이 또 올라가거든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지금은 경제도 좀 불황이고 평균적인 임금 소득이 가파르게 올라가기는 쉽지 않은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상당 기간은 뭐 가격 조정이나 기간 조정을 겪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PIR 측면에서도, 그러니까 인컴 대비해서 주택 가격의 그런 비율로 봐서도 부동산 가격이 저점일 때는 PIR이 낮은데 지금은 높은 상태에서 아직 좀 유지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네,
그 얘기는 근로소득이 상당 부분 더 올라가야지 그 갭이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고, 거기에는 시간이 상당 기간 소요될 수밖에 없어서 큰 그림으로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런 말도 이제 잘못하면 그냥 그대로 받아들이고 기계적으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거는 이제 경제 상황이나 여러 가지 측면들을 고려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과거에 그런 일이 벌어졌다고 해서 미래에 또 똑같이 그런 일이 벌어지진 않잖아요. 제가 생각하는 건 전세 가격이 올라가야지만 매매 가격도 올라가는 거는 그게 이제 기본적인 주택 시장을 움직이는 논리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거는 그런 구조로 주택 가격이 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가지고 있습니다.